여러분, 인어공주는 어떤 체형일까요? 좁고 여리여리한 어깨에 버선코 형태의 바스트, 잘록한 허리와 큰 골반, 그리고 반전의 통통한 발목과 상체에 비해 비교적 발달된 힙. 그녀의 체형은 바로 삼각형 웨이브입니다. 웨이브 체형은 작고 가는 상체와는 반전으로 통실통실 귀여운 하체를 갖고 있는 체형입니다. 저번 다이아몬드 삼각형 영상에서 예를 든 제니님과 로제님 중에서 제니님이 삼각형 웨이브 체형이에요. 작고 가는 상체와 그에 비해 조금은 통실한 하체의 체형, 곡선미가 아름다운 그 삼각형 체형이요. 삼각형 웨이브는 기존의 스트레이트, 웨이브, 내추럴 세 가지 골격 타입에서 말하는 웨이브 그 자체입니다. 여기서 발전된 여섯 가지 타입에서 웨이브는 삼각형과 다이아몬드로 나뉩니다. 다이아몬드 웨이브는 하체까지 모두 가는 타입이고요. 삼각형 웨이브는 상체에 비해 하체가 통통한 타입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삼각형 웨이브이고 다이아몬드 웨이브는 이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아주 여리여리한 상체, 잘록한 허리, 큰 골반, 발달된 힙, feminine한 body shape의 정석이고요. 수많은 구여친 이미지는 웨이브 타입의 결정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건 삼각형 웨이브 타입의 장점들이고 많은 여성들이 선호하는 체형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만큼 삼각형 웨이브는 단점을 잘 보완해야 하는 타입이기도 합니다. 상하체 밸런스 차이가 가장 큰 타입이고요. 지방이 잘 붙는 하체, 작고 옅은 무릎, 아기 같은 발목 모두 웨이브 체형의 특징입니다. 뼈대가 가늘고 어깨가 작고 허리가 잘록하지만 삼각형 체형은 하체에 살감이 많은 타입이고요. 다이아몬드 체형은 하체에도 살감이 없는 얇은 타입이죠. 그렇기 때문에 삼각형 웨이브의 특징은 하의를 어떻게 보완하느냐가 스타일링의 키포인트입니다. 자, 그럼 삼각형 체형 자가진단 한번 해볼까요? 첫째, 나는 뼈가 얇다. 둘째, 나는 옆모습이 플랫하다. 셋째, 나는 목이 길고 가늘다. 넷째, 나는 어깨가 얇고 처져 있다. 다섯째, 나는 허리가 잘록한 편이다. 여섯째, 나는 골반, 대퇴골이 큰 편이다. 일곱 번째, 나는 힙이 큰 편이고 아래쪽 힙이 크다. 여덟 번째, 나는 상체에 비해 하체 비만형이다. 아홉 번째, 나는 허벅지에 살이 많다. 셀룰라이트가 좀 잘 보이는 편이다. 열 번째, 나는 무릎이 옅고 크다. 열한 번째, 나는 아기 발목같이 발목이 조금 무발목이다. 열두 번째, 나는 중심이 좀 낮다. 자, 여기서 과반수가 해당되면 여러분은 삼각형 웨이브 타입입니다. 대표적인 연예인으로는 다현님, 쯔위님, 혜원님, 제니님, 강민경님, 유리님, 모모님이 있습니다. 자, 그럼 삼각형 체형의 스타일링을 봐야겠죠? 첫째, 하의는 와이드 핏. 삼각형 체형은 말 그대로 삼각형이에요. 허리를 잘록하게 잡고 밑으로 퍼지면 체형 보완이 가능해요. 그러기 위해선 핀턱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허벅지 통보다 바지 끝단이 더 넓은 팬츠를 골라야 해요. 만약 핀턱이 없는 와이드 핏 팬츠라면 확실하게 바지 끝단이 더 넓어야 돼요. 허벅지가 붙고 끝만 넓어지는 부츠컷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사다리꼴 모양 스타일의 바지요. 플레어 스커트도 좋고요. 플리츠 스커트도 좋습니다. 이 공간이 좀 여유로워야 돼요.
그 대신 허리는 꼭 맞게 입는 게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런 와이드 핏 슬랙스 중에서 꼭 고려해야 될 게 있어요. 여기선 이제 소재가 관건입니다. 같은 와이드 핏 슬랙스 중에서도 도톰한 소재라면 내추럴 추천이라 웨이브는 좀 피해주시는 게 좋아요. 가볍고 찰랑한 소재의 스타일을 입으셔야 합니다. 둘째, 상의는 너무 핏되지 않게. 이런 쫀쫀한 스타일 있죠? 이런 것도 웨이브 타입 추천이고요. 이렇게 우아하게 부푸는 스타일도 웨이브 타입 추천입니다. 사실 삼각형이나 다이아몬드 모두 다 이런 스타일이 다 잘 어울리거든요. 하지만 비교적 하의 노출이 많은 다이아몬드 웨이브는 상체가 이렇게 붙는 스타일이 조금 더 잘 어울립니다. 하지만 비교적 하의가 와이드한 스타일을 입는 삼각형은 상의가 너무 붙게 되면 위랑 아래의 밸런스가 깨지게 되므로 이렇게 살짝 상의가 부푸는 스타일을 조금 더 권해드립니다. 하지만 둘 다 잘 어울려요. 셋째, 기장. 웨이브 타입은 기장이 생명이에요. 웨이브 타입은 무릎을 가려주시면 그래도 좋습니다. 사실 발목이 조금 두꺼운 타입이기 때문에 발목까지 덮는 기장이 좋습니다. 하지만 너무 긴 기장이 어렵다면 무릎이라도 살포시 덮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무릎 아래 종아리 중간까지 오는 기장을 선택해주시면 좋습니다. 만약 짧은 걸 입으셔야 한다면 무릎을 덮는 이런 스타일의 타이즈나 부츠를 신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타이즈를 고르실 땐 너무 타이트한 이런 스타일보다는 볼륨 있는 이런 스타일을 선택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넷째, high waist, low waist 딱 정해드릴게요. 웨이브 타입은요, 확실히 하이 웨이스트가 좋습니다. 중심이 낮기 때문에 하이 웨이스트로 전체 중심을 높여주시는 게 필요해요. 그런데 얇고 잘록한 허리를 강조하는 것도 사실 좋거든요. 그럴 때는 하이 웨이스트보다는 로우 웨이스트로 낮추고 허리를 노출시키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런데 로우 웨이스트를 입을 때 상의를 짧게 크롭 스타일로 입어서 중심을 끊어서 올려주시는 걸 꼭 지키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 소재를 가볍게 가주셔야 돼요. 이건 다이아몬드형, 삼각형 모두 같은데요. 뼈가 가늘고 지방감이 있는 체형의 타입들은 소재가 가벼워야 합니다. 아우터도 이렇게 소재가 가벼운 게 좋아요. 그리고 웨이브 타입의 체형은 모두 곡선입니다. 곡선의 몸에도 곡선이 조화로워요. 소재가 가벼워야 이런 곡선의 drape가 가능하므로 소재를 꼭 가볍게 선택해주세요. 여섯 번째, 신발은 무겁게. 이건 좀 의외죠? 몸에 뼈가 가늘기 때문에 신발도 가벼워야 할 것 같죠? 삼각형 웨이브는 하체가 통실한 체형이므로 신발 스타일도 어느 정도 무게감이 있어야 합니다. 너무 얇은 힐보다는 조금 도톰한 힐 또는 낮은 kitten heel을 선택해 주시는 게 안정적입니다. 로퍼의 경우도 이런 슬림한 스타일보다는 밑창이 도톰한 안정감 있는 스타일이나 이런 주름이 있는 느낌도 좋습니다. 가죽도 유연해야 하고요. 자, 그럼 오늘 이렇게 삼각형 웨이브 소개해드렸는데요. 스타일링의 첫 단계는 정확한 진단입니다. 내가 어떤 타입인지 먼저 살펴봐 주세요. 그럼 전 여러분이 구석구석 여러분을 알아갈 수 있도록 열심히 돕겠습니다. 여섯 가지 타입은 컬러랩의 임상으로 컬러랩과 케이비피 협회가 개발한 체형 구별법입니다. 그러므로 여섯 가지 타입 솔루션은 여기가 찐이에요. 자, 다음엔 직사각형 내추럴 영상으로 올게요.